축하드립니다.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. 체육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.
개회를 선언합니다.
한 자리에 모여 함께 할 수 있어 정말 기쁩니다. 모두가 하나 되는 화합의 장이 되기를 기원합니다.
도촌동은 우리 중원구에서 가장 크기가 큰 동이에요. 그래서 다 같이 모이기가 상당히 어려운데 올해 또 다행히 동단위 체육대회에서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화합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준비하신 분들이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신 만큼 여러분들 오늘 하루 재밌게 즐겁게 잘 보내십시오.
한마음 한뜻으로 하나 되는 오늘 시민체육대회가 여러분의 기억 속에 추억으로 잘 남겨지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내일도 행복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
모두가 행복한 도촌동 시민체육대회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선서합니다.